저희가 서점에 왔습니다. 일단 서점 안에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어요.
네네네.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고요. 예, 본인이 마음대로 할 경우에는
귀에서 이거 터진다 그러던데?
아,
누가 그래?
아니에요?
제작진이.
아, 긴장.
이제 아바타예요.
네.
아, 홍기, 아, 홍기.
아시겠죠?
FT 아바타.
자, 화이팅하고 가보겠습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출발! 출발!
알겠습니다.
자, 준비하세요. 자, 들리면 오른손 들어주세요. 손님이 별로 없다. 홍기 씨.
예.
얘기하면 안 되지. 넌 가만히 듣고만 있어. 아, 왜 이렇게 손님이 없지?
아, 왜 이렇게 손님이 없지? 어?
자, 야상 입은 손님한테 찾아가세요. 앞에 계신 분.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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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베르나르 베르베르 소설 카산드라.
카산드라요.
그거 읽지 마시고요.
그거 읽지 마시고요.
네?
개미 읽으세요, 개미.
개미 읽으세요, 개미.
개미요? 개미?
네, 개미.
개미가 한 얘기 아시죠?
개미가 한 얘기 아시죠?
네.
개미처럼 일하고.
개미처럼 일하고.
정승처럼 써라.
짐승처럼 써라.
<laughs> 짐승처럼?
모르죠.
정승, 정승, 정승.
아, 정승처럼 써라.
아니면 신작 소설 하나 있는데요.
아, 그러면 신작 소설 하나 있는데.
네.
외톨이라고요.
외톨이라고 이제 신작 소설이 나왔어요.
정용화가 쓴 거.
정용화가 썼습니다.
어디 있는데요?
똑바로 쓰세요. 똑바로 쓰세요. 서점에서 보면 똑바로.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사장인데.
아, 예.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사장님.
네.
아, 여기 저 너무 서점이 마음에 들어요.
서점이 망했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 여기 저 너무 서점이 마음에 들어요.
그게 아니고요. 야, 여기 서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저한테 매매할 생각 없으세요?
저한테 이거 넘겨주실 생각 없어요. 네?
사장님 자금 때문에 힘든 걸 알고 있는데요.
사장님이 자녀분들 때문에.
자금, 돈 때문에, 자금 때문에.
네, 자금 때문에 많이 힘드신 건 알겠는데요.
금방도 전화 왔는데.
네, 금년도 예.
금방 전화 왔는데.
아, 그리고 금방 전화 왔는데요.
은행에서 전화 왔어요.
아, 112에서 전화 왔어요.
아, 은행에서.
외국에서 전화 왔어요, 외국에서. 네.
못 알아들어.
금방 은행에서 전화 왔어요.
아, 은행에서 전화 왔어요, 은행.
은행.
여보세요? 잠시만 주문 전화 잠깐만요. 네.
저 짜장면 두 개요.
여기 저는 짜장면 2개요. 저는 짜장면 2개.
탕수육, 탕수육 하면서 애교 큐!
짜장면 사주세요.
탕수육, 탕수육도요.
예.
탕수육도요.
애교 부려, 애교 부려, 애교 부려.
탕수육이랑 짜장면 먹고 싶어요. 짜장면 빨리 지금 주문해주세요.
네, 사줄게요.
진짜 사줄 거예요?
예.
야, 넌 뭐 먹을 거야, 옆에?
야, 너 뭐 먹을 거야?
랍스타요.
랍스타.
야, 너 일로 와봐. 따라와.
너 일로 와봐. 좀 따라와.
나이 몇 살이야?
나이 몇 살이야?
네, 올해 24이요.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홍기야, 토니 형인데 그 앞에 분 몰래 조용히 다가가서 우와!
뒤에 들어.
하고 놀래켜.
뭐 보시러 오신 거예요?
뭐 성석제 새로 나온 거 있는 사람인데.
아, 석재형.
아, 석재형이요? 되게 친해요, 저랑. 네.
석재형이 어떤 책이요?
아, 석재형이 어떤 책? 이번에 새로 나온 책?
운수 좋은 날이요?
아, 누이 좋은 날?
예?
그러지 말고 이 책 어때요?
이건 이 책은 어때요? 그
생텍쥐페리의
생텍쥐베리
Very very 좋은 날.
Very very 정말
Very very 좋은 날. 뭐 그런 책도 있고요.
뭐 그런 책도 있고요.
예.
이승환의
이수만의
SM.
SM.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현진건 선생님의
성균관 선생님의
아니, 현진건 선생님의
스캔들.
현균관 선생님의
현진건.
현진영 선생님의
저 못 알아들어.
여자분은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시죠?
저 혹시 누군지 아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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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큐!
안녕 내 사랑 사랑 사랑.
제 말이 불쾌하셨다면
아, 제가 만약 부킹했었다면
부킹을 해요?
제 말이
제 말이요
불쾌하셨다면
불편하셨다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책 고르세요.
아, 책 고르세요, 책.
네. 볼 게 없는데.
베스트셀러로 골라보세요. 베스트셀러.
그냥 베스트셀러 하나 골라보세요. 베스트셀러.
나운규의
라임비의
나운규의
나인규의
나운규
나인규의
나운규 나훈아!
나윤규의
나훈아.
<laughs> 나윤거네.
나윤가?
나윤권. 나.
나.
운.
온.
운.
청소가 안 돼서.
나운규의.
네, 나윤규의.
저 사오정이야.
아, 왜 못 알아들어? 아우, 잘 모르겠네요, 저도. 자,
김동리 선생님의.
김동률 사장님의.
김동률 사장님.
김동률이 아니고 김동리.
감사합니다.
잘 가세요.
잘 가요. 고마워요.
저 2인조 있다. 2인조. 2인조 앞으로 가. 2인조. 여자 2인조. 저 죄송합니다. 뛰어가.
저기 죄송한데요.
오늘 어쩐 일로 여기 오셨어요?
네, 어쩐 일로 오셨어요?
책 사려고요.
아, 책 사려고.
네.
어떤 책 보시려고요?
어떤 책 보시려고요?
그냥 소설. 재밌는 거 있어요?
소설. 재밌는 거요?
네.
도스토옙스키의.
모스카토 다스티의
와인 이름이죠. 도스토옙스키. 헤밍웨이의.
형리의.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
아, 헤밍웨이의 논과 바다.
헤밍웨이 아니고요?
헤밍웨이의.
<laughs>
<laughs> 헤밍웨이의 논과 바다.
논이 <laughs> 아니고.
논과 바다.
논이 아니고 노인, old man, 노인, grandfather.
네.
아, 노인과 바다. 논과 바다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조크였어요.
네, 제가 그분 조카였어요.
그분 조카였대.
아,
아, 미치겠네, 이 사람. 아, 나 이거 너무 그분 조카였대.
그 책 재밌어요?
아, 재밌죠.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네.
노인들은
노인들은요.
찬 겨울바다 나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논바닥을 나가면 안 돼요.
청록파 시인 세 분 알아요?
네, 두 분
청록파 시인 세 분 알아요?
성형외과
아니, 두 분이요. 청록파 시인. 청.
형.
에이. 청록파 시인 세 분.
초음파. 아, 청양파. 청양파.
청록파. 야, 청록파. 청록파, 록파.
힘내세요.
앞으로
앞으로요.
저 용화 많이 사랑해주세요.
정용화 많이 사랑해주세요.
원래 저 CM으로 되게 좋아해요.
아.
아, 아이고.
대단했어, 대단했어.
아, 조카분 오셨네, 조카분.
그분 헤밍웨이 조카.
예.
아, 예.
예, 헤밍웨이 조카세요? 아니.
아니, 진짜 잘 안 들려요.
못 알아들어 왜?
잘 안 들려요, 진짜로.
아유. 자, 아무튼 우리 굉장히 잘했어요. 이 정도면 잘했고, 이제 아바타 소개팅 현장으로 성공을 위해서 하나, 둘, 셋, 출발!
네. 네.